사단 역사관을 새로운 십오 사단하고 같이 이렇게 잘 어울리도록 만들었는데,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한 게 이기자 역사관도 아니고 승리 역사관도 아니고, 그래서 영어로 빅토리로 해서 그 승리 부대 십오 사단하고 이기자 부대 이십칠 사단을 동시에 구현을 했는데 아주 이거, 어? 어, 아이디어가 좋았던 것 같아. 그 다음에 딱 들어오면 우선 저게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어? 동부전선의 수호자, 조국 통일의 선봉장. 그래서 이십칠 사단과 십오 사단을 동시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잘 냈어요. 예. 어, 여기 이제 이 이기자 부대, 어, 역사관이 승리부대랑 같이 이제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구상을 잘했다 그러는데요. 들어오면은 이제 오른쪽은 승리부대, 왼쪽은 이기자 부대 이렇게 나눠진다는데, 요 복도를 중심으로 해서, 어, 승리부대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왼쪽은 이기자 부대가, 어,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일단 우리 사단가가 이렇게 자랑스럽게 나오네요. 그래서 역시 중부전선의 수호자로서, 어, 우리가 보람있게 군복무를 했던 것이 기억이 되고, 그다음에 오래전부터 그 우리 사단이, 어, 활동했던 또 저, 업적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. 국군의 날 옛날에 이게 <laughs> 이, 어? 천구백육십구 년이네. 어? 이쪽으로는 그 각 연대, 요새는 여단이라고 하는데 각 여단의 이제 상징물, 사단을 비롯해서 각 여단의 상징물이 있는데, 이 사단 쪽에는 우리를 대표하는 어떤 그, 어, 각종 기념비를 갖다가 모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잘 했고, 부대 표창이라든지 또 앨범, 앨범 이런 건 굉장히 참 역사적인 거죠. 그죠? 칠칠 보병 여단의 역대 지휘관들 비롯해서 그동안 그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부대 활동들이 이렇게 있네요. 자, 이쪽에는 이기자 포병 여단인데, 포병 여단이 갖고 있는 각종 그 화력 장비하고 이런 것들인데, 이 모형은 제가, 어, 있을 때 만든 <laughs> 모형인데 여기서 보니까 반갑습니다. 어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필사즉생, 어? 필생즉사, 이거는 그 이순신 장군께서 말씀하신 건데, 요게 그대로 그 박정희 대통령 필체로 있던 거를 이렇게 모형으로 만들어서 갖다 놨네요.
참 우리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각 여단들이 여기 있습니다. 이색칠각 이십칠 사단을 표현하고, 방패 모양은 완벽한 조국 수호의 의지를 상징을 하고, 또 이기자라는 그 구호가 어? 백전백승의 무적 전승부대의 결의를 상징한다. 참 가슴이 뭉클하게 하는. 네. 그 다음에 적색은 조국에 불타는 우리의 혈기, 어? 왕성한 청년들의 단결을 상징하고, 우리 그 백의민족을 단결을 상징하는 그런 색을 다 종합해서 했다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어, 상기를 시켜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우리 부대는 육이오가 이제 휴전이 되고 나서 구월 십팔일 날 사단이 창설이 되었고, 초대 사단장님은 이영석 사단장님이셨죠. 그래서 육이오가 그 종전이 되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사단이 이제 창설이 돼서 여태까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십팔 년도에는 제가 태어난 해이기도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께서 우리 부대에 이제 오셨었고, 육십삼 년 구월 육일 날 화천에서 산외면으로 왔는데 구월 육일이 제 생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다섯 살 때 우리 부대가 여기에 이제 온 걸로 봐서는 저하고는 각별한 인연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칠십 년도, 팔십 년도, 구십 년도에는 어, 팀 스피리트 훈련이다 뭐다 해가지고 보면은 뭐 훈련만 그냥 엄청나게 어, 한 거지, 이 부대가. 어. 주임원사는 언제 우리 그 부대에 오셨습니까?
저는 팔십이 년도에
팔십이 년도. <laughs> 팔십이 년도 여기 있네. 우리 임상석 하사 부대 전입. <laughs> 어? 참, 이 보면 팀 스피리트 훈련만 도대체 몇 번 참석한 거야. 와. 어?
훈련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굉장히 암만 해도 저는 그 제가 사단장 할 때가 이제 궁금하니까 <laughs> 이때죠, 주로. 어? 아, 저 때도 훈련 많이 했어. 어? 그래서 참 인형 필드도 만들고 역사관도 전면 만들고 예비군, 여성 예비군 소대도 하고, 어? 사람도 많이 오고 유성관도 만들고 참 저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아닙니다.
우리, 우리 주임, 주, 주임원사 아니었으면 내가 이걸 어떻게 다 했겠어.
사단장님께서 많이 하셨죠.
어? 레스텔도 있었고, 하여간 이 참 부여된 임무는 다 완수했던 그런 부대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. 기억에 남는 거는 사람이지. 우리 저 임상석 원사랑 같이 이렇게 전우로서 지낼 수 있었던 게. 이쪽은 이제 부대 표창 받은 그런 연약들이 쭉 있고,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하여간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초대 사단장님이신 이영석 장군님의 흉상이 이렇게 있는데, 이것도 우리가 있을 때 만든 거지? 네. 여기는 역대 사단장님들 사진이 이렇게 잘 돼 있고, 역대 주임원사들 그 우리 임상석 원사가 여기 계시네. 그 여기는 그 역대 지휘관들이 지휘 철학이나 이런 거를 한 건데, 어, 고맙게도 제가 있을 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여기는 그 우리 사단의 참 큰 자랑이고 국군의 자랑이기도 한 차성도 중위의 그런 희생과 또 그 정신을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파병을 위해서 훈련을 하다가 어, 부하가 잘못 떨어뜨린 수류탄을 몸으로 이제 막아서 살신성인의 그런 모습을 보여준 그런 정신입니다. 그래서 그 차성도 상이 이제 우리 위관장교들을 중심으로 해서 주고 있는데, 차성도 상을 받으면 장기 복무가 뭐 거의 보장이 되고 예. 그 진급도 거의 보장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주 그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연계가 된다는 게. 이런 거를 제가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게 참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는 역시 우리 과거 선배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을 마련해서 우리 모두가 그 경건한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전사자 명부도 이렇게 갖다 놓고 해서 하여간 자유가 거저 얻어지는 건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왔는데 묵념 한번 하시죠. 차렷, 경례, 바로 묵념, 바로. 여기 이제 중앙복도인데 이쪽은 우리 이십칠 사단, 이쪽은 이제 그, 어, 십오 사단이 이제 공유를 하게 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역시 시작점은 싸우면 이긴다 하는 우리 그, 우리 이기자 구호. <laughs> 주문서. 예. 싸우면 이긴다! <laughs> 하는 그 정신이 이제 여기 있는 예. 거고, 여기 테마가 스물일곱 가지랍니다. 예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우리 팔인의 이기자 전후 해가지고 그동안, 어, 부대를 이제 이렇게 상징적으로 하셨던 분들이 쭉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사단에서만 삼십 년 동안 복무했던 부사관들, 이분들을 이렇게 예우를 했다고 그러는데, 이거 참 생각을 잘한 것 같습니다. 응? 이, 이분들이야말로 우리 사단의 하여튼 그 어? 영혼이 아닌가. 이 친구들이 이제 그 전역을 연기하고 한 친구들인데, 물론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렇게 그 용사들을 여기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줬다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통상 보면 계급 높은 사람 뭐 이런 사람들만 하잖아요.
예.
근데 우리 이십칠 사단이 이런 데서 강점이 있다. 어쩌다가 제가 이렇게 있는지는 모르지만 <laughs> 이건 저는 굉장히 <laughs> 환영하는 바입니다. 그리고 우리 민경택 씨도 여기 와가지고 하여간 몸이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여기 근무해서 했다 그러고.
예.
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리가 비둘기 부대의 파병부터 득봉 완전작전, 강릉 대침투작전, 훈련하는 모습, 유해 발굴, 이기자 페스티벌이 들어간 게 저는 또 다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민관군 어떤 협조의 그런 상징. 특히 우리 이기자 전우회가 여기 이렇게 어, 잘 기억이 돼서 이것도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여기 부대원이었음을 자랑스럽게 <laughs> 한번 생각을 합시다.